자미 g o 리는 제시와 함께 t 비가 있는 수족관을 향해 출발합니다. 임신 중인 디나는 극장에 남겨두고 hey. Hey Let's do it. 울프의 본거지에 가깝다 보니 울프들의 방해가 심하네요. 이때 선착장에서 저격수 한 명이 울프들을 방해하고 있다는 말을 듣게 된 제시는 그 저격수가 톰이라 생각하고 그를 돕기 위해 선착장으로 떠납니다. Get to the marina through here. No. We're taking a boat. You heard them right. They're talking about Tommy. We don't know that. Who else is it gonna be? If it is him, he'll be gone by the time we get there. Abby is where he'll be headed, so if we but just What fall, if he's in trouble? He can take care of himself. Jesus Christ. The best way to help Tommy is to go after Abby. You do this, I'm not saving your ass again. I really hope you make it. 엘리는 계속해서 애비를 찾기 위하여 울프의 보트를 빼아사 물개를 따라 수족관으로 향합니다. 같은 시간 애비도 한 눈을 뜹니다. What are they about? 밖에서는 이미 일행들이 산타바바라로 가는 것에 대해 많은 언젠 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손은 oh, 어때요? t t a n it was this m o 라는 애비에게 산타바바라에 같이 가도록 레브를 설득하는 것을 도와달라고 합니다만 어째 레브가 보이질 않네요 레브는 어머니를 설득하기 위해 보트를 타고 자신들의 섬으로 떠납니다 Abby decides to go to Skye Island with Yara to rescue the Reb. How else am I going to find him? I'll go with you. They're heading the fucking island. Exactly. I'm not going to let her go by herself. Yeah. Uh -huh. Actually, you are. I can help. Yeah, by staying here and fixing the fucking sailboat. Get down! Uh -huh. Abby, what the fuck? 보트를 구하기 위해 선착장으로 향하던 중 매니와 만나게 되고 둘은 엄청난 실력의 저격수와 대치하게 되죠. 매니. 구역옥절 끝에 결국 저격수를 저지한 데 성공하지만 메인는 죽게 됩니다. 그 저격수는 바로 조엘의 동생 토미였네요. 에비는 보트를 타고 계속해서 스카이 섬을 향해 나아갑니다. 엘리는 울프와 다른 세력, 스카이의 방해를 받게 되지만 이를 뚫고 결국 수족관에 도착합니다. Yeah, 도착하자마자 엘리를 발견하고 공격하는 애비 일행의 충격 엘리스를 가볍게 저지하고, 수족관 안에서 메가 원을 발견합니다. <놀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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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그 잭슨. 말해봐 여자가 어디 갔는지. 어떻게 우리가 죽일 수 있을까? 그 여자가 원하는 걸는죽는 너희들은 이걸 견딜 수 있을 나그 여자만을 원한다. 쓰레 지도를 주며 애비가 있는 곳을 말하라고 협박하지만 우원의 돌발 행동으로 엘리는 이 둘을 죽이게 되어. <laughs> Oh, <laughs> Tell me where Abby is. She... Where the fuck is she? <laughs> 단서를 찾기 위해 둘의 시체를 수색하다가 메리 임신 중이었다는 것을 알고 엘리는 오열합니다. 이때 제시가 토미를 구해서 엘리와 합류하게 되요. 한편 섬에 도착한 에비아 야라는. 수색 도중 스카이 섬으로 총 공격해 오는 울프의 배를 보게 됩니다. 에비야라는 레브를 찾아내지만 레브는 어머니를 설득하던 중 사고로 그를 죽이게 되고 그 죄책감에 빠져 있었어요. Oh m god. He just t r talking t 그들은 섬을 탈출하기 위해서 레브를 위로하고 함께 길을 나섭니다. 하지만 곧울프들을 마주치게 되고 야라가 총에 맞아 쓰러지게 돼요. 에비아 레브는 울프들에게 포위당하지만 아직 숨이 붙어 있던 야라가 울프의 대장인 아이작을 총으로 죽이면서 난전이 되고 이때를 틈타 에비아 레브는 이들에게서 벗어날 수 있게 됩니다. 울프와 스카의 전쟁통에서 서로 동료였던 이들 죽여가며 에비아 레브는 가까스로 섬을 탈출하게 되어 에비아레브는 지친 몸을 이끌고 수족관으로 돌아오지만 입구에서는 앨리스가 죽어 있었고 안쪽에는 오언가멜이 숨진 채로 누워 있었죠. 슬픔과 분노에 빠져있던 에비에게, 레브는 한 장의 지도를 건네주고 지도에 그려져 있는 극장으로 향하게 됩니다. <laughs> 극장 안으로 잠입하에비는 무방비로 있던 토미에게 총을 들이대며 겁을 주지만 토미는 굴복하지 않고 에비를 도발합니다. 이러한 소란에 엘리와 제시가 확인하러 밖으로 나오지만 제시는 에비가 쏜 총탄을 머리에 맞고 즉사합니다. I know why you killed Joel. h 이 상황에서 소미는 총에 맞게 되고 AB와 엘류의 사투가 벌어집니다. 결국 에비는 엘리를 제압하는데 성공합니다. 이때 말리려고 나타난 디나가 싸움에 휘말리게 되고 죽을 위기에 처하자 엘리는 디나는 아무 일도 안 했으며 임신 중이라고 합니다. 에비는 엘리와 디나 모두 살려주고. 레브와 함께 산타바바러로 떠납니다.